떨어진다 생각.
진짜.
아, 이제 머리가 아프네. 내가 <laughs> 주식 강의를 하면 때면 머리가 굉장히 아파. 아파요, 아파, 이게.
그런 것도 있고, 일단 순서를 못 외우더라고. 내가 원래 순서를 좀 잘 외우는 편이거든?
지금이 그때야.
못 외우진 않거든? 근데 정신이 나가 있으면 집중이 잘 안 되니까.
기회와 위기가 같이 공존하는데 준비가 안 되는 사람한테는 다 위기야.
뭐 혼자 레슨할 거야.
그 자신의 능력을 너무
외워야 돼.
맞아.
과대평가하지 마, 다들.
그냥 멍 때리다 이제 선생님한테 혼나는 거야.
어, 혼나.
선생님도 아셔. 내가 이제 정신이 나가 있으면 그게 보여.
이제 주식시장에 혼나서 어떻게 하냐. 나중에 어떻게 되냐. 노숙자로 다 길바닥에 들어앉아.
정신 차리라고.
어, 정신 차려야지.
알겠다고 해. 알겠다.
아, 알겠다.
그래, 나 영끌, 영끌까지 한 애들은 어떻게 되냐.
<laughs> 정신 차리겠다.
나중에 어떻게 한강 다리 가서 어떻게 되냐. 자살 다이빙 하게 돼 있어, 다들 이제. 지금 그래. 지금 세뇌에 빠졌어. 지금 제, 대한민국 주식판에 최, 일, 어떻게 보면 이거 인류 역사상 최대 사기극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 벌어지고 있어. 벌어지고 있어. 모르면 들어오지 말라 말이야. 이게 옥석을 구분할지 모르면 들어오면 안 돼. 죽는 거야.
자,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그 어디서 준
잠깐만, 몇 시인가? 이게 몇 시간 하죠?
들어가자.
한 세 시, 지금 세 시가 좀 안 됐는데. 바람의 계획, 이거 몇 시간, 몇 시요? 어, 십오 시 오십 분. 지금 몇 시지? 확인 좀 해볼까? 땀이 났더니 이게 축축하네. <laughs> 땀을 많이 흘렸더니 축축이야, 이게. 음, 음, 표가 축축해졌네. 음. 어쩔까? 오늘 거금 썼어. 이게 사천 원, 만 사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칠천 원. 뭐 거금 썼네. 뭐, 이러다 나도 부도나겠어요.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최대 사기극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 어디 여기서. 저거 설계를 다 어디서 하냐? 여기서 하고 있어. 어, 아이에프씨 종목에서. 이 개새끼들 다 깜빵에 보내야 하는데, 이게 어디 법으로 보낼 <laughs> 수가 있는 게 없어. 합법적으로 깜빵을 보내야 하는데 합법적으로 법, 법망을 잘 피해, 얘네들이. 그러니까 깜빵을 못 보내, 얘네들. 어, 그래, 여기가 그래, 지금 상황이. 내가 깝깝해서 지금 여기 왔어, 개놈 새끼들. 어. 자, 자신 없으면 지금 예수금 다 빼. 다, 그거 다 빨려, 다 뒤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 한번 쓰나미가 지나가야 돼. 좀비 기업들 다 도산시키고 상폐시키고 도산 다 시켜야 돼. 그럼 그때까지 기다려. 야, 물이, 물이 들어왔을 때, 워렌 버핏 있잖아. 물이 들어왔을 때는 누가 잠수함복을, 잠수복을 입고 수영복을 입고 빨개 벗고 있는지 몰라. 물이 빠져야 돼. 그러니까 물이 빠질 때 어떻게 되냐? 빨개 벗고 있는 애들은 다 어떻게 하냐? 시장에서 퇴출돼야 돼. 근데 이 빨개 벗고 있는 애들이 어떻게 되냐? 막 주가가 막 저기, 막 저기 십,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까지 가. 가요, 가. 뭐야? 이거 다 사기야.
그럼 물이 한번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럼 그때 보여, 이제.
그래서 포기하더라고.
물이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이 그때야, 지금 그때야. 좀비 기업들 한번 싹 정리해야 돼. 그 상장, 그 저기, 도산시켜야 돼.
안 되겠다. 오늘 자기한테 각서를 받아야지.
오 년 이상 적자 본 회사들은 상폐시켜야 돼.
각서 써,
이제 오 년 이상 적자 본 회사들 수두룩해.
예?
그 백 퍼센트 회생 불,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회생 불가능해. 오상, 오 년 이상 연속 적자 되면. 그럼 어떠냐? 상폐시켜야 돼.
뭐하러 쓰냐는 사람들은 태도가 방자해요. 바다에 이제.
하지 마. 그럼 앞으로 상폐되는 회사들이 겁나게 나을 거야.
완전히
마지막에 설거지 잡아보고 어떠냐?
바다에
백 원짜리 갖다 만 원짜리 올려놓고 여러분들한테 떠넘기고 어떠냐? 회사 도산해서 빵을 만들어버릴 거야, 이제 얘네들이. 지금 얘네들, 이 새끼들이 여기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 이, 이 개새끼들이. 이것들 다 깜빵 보내야 돼. 이거 어떻게 깜빵을 보낼지 지금 내가 생각 중이야, 이것도. 저 대한민국이 어때요? 주식판에 대사기극이 지금 벌어지고 있으니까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자신 있는 사람 들어와야 돼. 능, 능력 되는 사람. 기회가 있어. 근데 대부분이 다 어때? 그냥 함정이야, 대부분. 지뢰밭이야. 밟으면 뒤, 한 방에 전사해서 뒤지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칠월이 고점이야.
골드할 같은데?
칠월, 원래 칠월이 휴가철이기 때문에 칠월 달에 이런 세력 애들이 쫙 올려놓고 이때 터, 털어. 왜? 개미들이 휴가 가는 동안에 얘네들이 계좌에서 돈을 못 빼게끔 하게 해서 작업을 칠월 달에 작업을 해, 얘네들이. 휴가철이기 때문에 칠월 달.
난 좋아. 목포.
사기꾼들이 칠월 달에 작업해. 휴가철에. 계좌를 그때는 안 보기 때문에. 지금이, 지금이 칠월이야.
아, 어, 이번에 내가
알아서들 해.
제주도를
원래 사기꾼들은 칠월 달에 작업을 해. 휴가철에. 지금이야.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뒤지는 거야, 지금.
제주도 가는지
자신 없으면 들어오지 마.
공항 도착해? 비행기 내려. 들어가.